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한가위를 맞아서 인사드립니다. 이재명입니다. 민선 칠 기 경기도가 출범한 지도 일 년 남짓 지났습니다. 일 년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공정, 평화, 복지를 기반으로 새로운 경기, 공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도민 여러분께 내걸었던 약속들이 하나 둘씩 실현되는 걸 보면서 보람도 느낍니다. 앞으로도 천삼백오십만 도민들께서 위임해 주신 권한과 책임의 무게를 명심하고 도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생각만 해도 넉넉해지는 한가위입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또 고향 다녀오시는 길 안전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마 명절에 쉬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힘내시라고 우리 도민들을 대신해서 응원 말씀드립니다. 모두 행복한 한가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추석 연휴 준비 잘 돼가십니까? 뭐, 요즘에는 뭐 추석이라고 해봤자, 뭐 성묘나 뭐 특별히 뭐 따로 준비할 건 없죠. 어, 현대화가 많이 돼버렸죠. 뭐 어제 뭐 시골에 내려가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오늘 오전에 내려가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지방에서 이재명 도지사를 응원하시는 분들은 자기 집, 음, 지방에 있는 자기 집이, 어, 친정집이고, 고향집이고, 어, 본가고, 그러다 보니까 특별히 이동을 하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유튜브를 보면요, 어, 이런 탭, 어, 탭. 어, 탭은 화면에 전부 다 뭐 노출이 되죠. 어, 탭은 전부 다 노출이 되고, 유튜, 어, 핸드폰은 유튜브 상단에 점 세 개가 찍혀져 있죠. 화면 상단을 클릭, 어, 쳐보면 유튜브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재생 속도를 일 배, 일 점 이오, 일 점 오, 일 점 칠오, 이 점 영 이렇게요. 어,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속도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속도를 조절해서 뭐 영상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그걸 감안하지 않고 굳이 뭐 빨리 말을 할 필요가 있냐 이런 생각이 <laughs> 좀 들었습니다. 최근에. 그러다 보니까 뭐 말도 꼬이고 뭐 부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도 있고 틀린 말도 할 수 있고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는 그냥 천천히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어, 재생 속도를 줄이면 된다. 재생 속도를 늘리면 된다. 음. 앞으로 인식이 될 때까지 한번 영상을 올릴 때마다 계속 반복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걱정인 것은 이제 이 스노우 카메라가 열이 받아가지고 오 분 이상 촬영이 지속되면 다운이 되죠. 어, 그래서 어, 음성 따로 영상 따로 이렇게 따로 노는 그런 오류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음, 이 스노우 카메라 제작, 그 어플 제작자한테 연락도 하고 그랬는데, 어, 뭐 개선, 개선하겠습니다. 이런 답변만 얻었습니다.
네, 자, 어, 영상 앞에 이재명 도지사의 그 추석 한가위 인사 말씀을 뭐 첨부를 했고, 이미 어, 어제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보니까 어떻습니까? 마음이 싸하고 짠하고 안타깝고 하죠. 음, 이재명 도지사가 이 심에서 완전한 무죄를 받고 이 추석 명절을 맞, 맞았으면 너무너무나 기쁜 추석 명절이 됐을 텐데, 이 심에서 불의타를 맞고 약간 비논리적이고 비상식적인 어, 재판 결과를 받아들고 추석을 맞이하다 보니까 상당히 이재명 도지사로서는 착잡한 그런 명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어, 성남시장 시절부터는 이 명절이라든가 이런 민족의 그런 큰 명절이 있으면 이재명 도지사하고 김혜경 여사님이 같이 절을 올린다든가 인사 말씀을 올린다든가 이렇게 예의를 표했는데, 이 이재명 도지사가 경기도지사를 출마하겠다고 선언한 후부터는 엄청난 정치적 공격이 가해졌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김혜경 여사가 같이 이런 명절 인사를 올리는 데 빠지게 됐죠. 이것은 상당히 안타까운 장면이 돼버렸습니다. 어, 이심에서 완전히 무죄를 선고받았다면은 어, 소탈하고 기분 좋은 상태에서 같이 나란히 서가지고 도민들을 상대로, 국민들을 상대로 이렇게 추석 명절 잘 보내라고 인사를 드렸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어, 그렇지 않아서 좀 안타깝고, 이재명 도지사의 그 피곤한 그 얼굴, 어, 모습을 보니까 마, 마음이 아픈 측면도 있습니다. 이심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재명 도지사가 그 전날, 전전날부터 해서 입에 혓바늘이 돋고 입안이 헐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걸 보았죠. 음, 저는 그때, 어, 그때 올린 영상 중에, 어, 조국의 이런 인사청문회를 틈타서, 어, 이재명에게 유죄가 선고되면 당신은 어떻게 할 겁니까? 오빠는 어떻게 할 거야? 어, 조국 혼란기를 틈타서 이재명 도지사에게 유죄, 유죄, 유죄가 선고가 되면 오빠는 어떻게 할 거야? 하는 제목으로 유튜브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어, 제가 왜 그 영상을 올렸냐면, 음, 느낌이 안 좋아서 그랬어요. 어, 왜냐면 이재명 도지사가 웬만하면 이렇게 아프거나, 어, 피곤한 내색을, 어, 표현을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혓바늘이 돋는다든가 입이 헌다든가 이런 것은 극심한 스트레스거나 체력이 소진돼서 따라가지 못할 때 일어나는 거잖아요. 뭐 대상포진이라든가 이런 게. 그래서, 어, 이심 선고 하루 이틀 앞두고, 그 삼 일 정도 됐죠. 어, 삼 일 앞두고 이렇게 혓바늘이 돌고 입안이 헐고 이런다는 것은 극심한 스트레스라는 증거거든요. 아마 직접적이든, 네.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가 법조인이다 보니까 이 재판의 그 분위기, 흐름을 어느 정도 짐작을 이미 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보통 같으면 뭐 재판 출석을 해서 재판 소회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이라면 어, 소신 있게 재판 절차 전반에 대한 소회를 밝히거나 그리고 검찰에 대한 약간의 입장 이 정도는 표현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번 이심 재판에 어, 선고 공판에 나오실 때는 아무 말이 없으셨죠. 음, 그리고 이미 결과는 이미 알고 있었을 것 같아. 어떻게 들어섰든 간에 어, 뭐 재판부의 그 재판장만 일하는 게 아니죠. 음, 거기에 뭐 사무원도 있고 계장도 있고 과장도 있고 밑에 직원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재판 한 재판부에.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뭐 재판부가 뭐 재판 선고일까지 모른다고는 하지만 어떤 인적 라인이라든가 어떤 소식통을 접하게 되면 다 아는 방법이 있죠. 음, 그리고 재판 결과문이라는 게 판결 선고일까지 뭐 기다리는 게 아니라 판결 선고문이 컴퓨터에 저장이 되어 있고 그것을 뭐 재판이 진행 중간중간에 계속 수정과 수정, 판결문을 거듭해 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방법을 동원하면 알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재명 도지사가 판결 선고 날 당일날 약간 어 그 유죄 선고에 따라서 약간 심리적으로 데미지를 입은 거는 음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설마 이렇게 무리하게 법리 구성을 할 것인가 하는 약간 실망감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음. 자, 결국은 지금 현재 대법원의 이재명 도지사 그 변호인단이 음, 상고심을 이천십구 년 구월 육일 날 정식으로 상고심을 제출을 했다고 합니다. 음, 아마 뭐 대법원이 장구한 기간이죠. 삼 개월. 이미 뭐 많은 시간이 좀 지나긴 했지만 그 기간 내에 또 중간중간 이재명 도지사가 어떤 네트워크라든가 소식망을 이용해서 충분히 의견을 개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려볼 것은요. 첫째는 이재명 도지사의 이런, 어, 추석, 아, 추석 인사가 상당히 마음이 좀 아팠다. 물론, 어, 뭐 분장도 하고 화장도 하고 했긴 했지만, 음, 그리고 조명빨도 있긴 했지만 이재명 도지사 약간 피곤하고 약간 침체된 모습, 그것은 약간 마음이 좀 안 좋았다. 음. 그리고 두 번째, 어, 어제 우리가 뭐, 뭐 실검 한번 올려보자 하면서 어느 정도 해보자 하는데요. 하, 왜 이렇게 의견들이 많은지 상당히 놀랐습니다. 구독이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 이런 표현인가요? 어. 이재명 대법원에서 유죄 선고나고 이재명 나가리 된 다음에 어, 업무방해죄 걱정하고 계시면 뭐합니까? 어. 물론 개인 개인만 봤을 때는 뭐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최고죠. 어, 정치는 정치대로 돌아가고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그냥 조용히 있으면 그것처럼 편한 게 어디 있어요. 음. 어, 전두환이가 탱크로 밀고 내려오든 이명박이가 음, 대곡동 뭐 내곡동 사저 헤쳐먹든 말든 그다음에 뭐 사대강 다리 헤쳐먹든 말든 우리가 뭔 상관이야. <laughs> 먹고 살기만 하면 되는데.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이 이런 사고를 가지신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야. 음, 물론 그렇게 하는 것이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현재 대한민국 정치 수준에서는 어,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어, 대한민국에서는 정도로 하면 반드시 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현재까지는 어, 국가의 대표자가 완벽히 바꿔가지고 부정부패라 그 다음에 비정상, 위법, 탈법에 대해서 응징하지 않는 이상 현재까지는 여전히 통한다. 어, 이런 탈법적인 방법이. 그 대표적인 방법이 뭡니까? 어제 그 실검 최상단에 있던 내용이 뭡니까? 어제 하루 종일 어, 한두 시간도 아니고 일 분도 아니고 오 분도 아니고 거의 이십사 시간 내에 내내 다음과 네이버의 어, 실시간 검색어 일 위, 실검 음, 일 위 하고 있었던 게 뭐였습니까? 바로 정치검찰 언론 플레이입니다. 딱 여덟 글자죠. 뛸 셈도 없어. 정치검찰 띄고 언론 플레이도 아니야. 붙이기. 정치검찰 언론 플레이. 이것이 한 시간도 아니고 지금 현재 어, 이천십구 년 구월 십이일 그 다음날 이십사 시간 동안 어, 실시간 검색어 일 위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뭘 의미할까요? 어, 이거는 기계가 가동하고 있다고 밖에 어, 설명이 안 됩니다. 어, 어떤 기계 프로그램을 통해서 드루킹이 현재 감옥에 있지만 그 드루킹의 후예들이 프로그램을 받아왔죠. 음, 그래서 그 유에스비에 저장해놓고 그 후예들, 친문 세력 그 후예들에게 얼마나 많이 뿌렸을까요? 음, 그래서 그 유에스비만 있으면 각자 집에서 해도 <laughs> 프로그램 가동해도 실시간 검색을 만들 수 있는, 실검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재명 도지사의 이런 지지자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게 연로하신, 나이 많으신, 어, 약간은 그 친문 세력들이 약간 영하잖아요. 그 조작하거나 이렇게 실시간 검색어를 만드는 이런 친문 세력에 비해서는 약간 우리는, 어, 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은 약간 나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둔감해, 둔감하고 대응하는 거에서도 마음 졸여가지고 덜덜덜 떨고 있고 업무방해 아니냐 하면서 고민하고 있고 이런 수준입니다. 이재명 지지자들은. 음, 참 걱정입니다. 아, 이런, 그러니까 현재 업무방해죄, 실시간 검색이나 실검을 통해서 업무방해죄로 법적인 재단을 받거나 판단을 받는 것은요, 드루킹이가 처음입니다. 드루킹이가. 또 아직도 대부분 판결도 안 났어. 어, 그런데 그걸 겁먹고 있어. 음, 드루킹 같은 경우는 어떤 식이었습니까? 어, 둘리죠, 둘리. 둘리가 그 프로그램, 킹크랩을 만들어가지고 거의 조직적이고 대규모로 엄청난 댓글 작업을 하면서 조작을 했죠. 이 정도 돼야지 업무방해죄인 거죠. 우리가 뭐 무슨 모임을 만들어가지고 댓글 공작을 한 것도 아니고 여섯 시 삼십 분에 각자, 어, 각자 꼴리는 대로 이재명 지, 이, 지, 어, 이 지사가 불쌍하다고 느낀 사람만 알아서 자기 판단에 의해서 하시라, 이렇게 요청하는 게 무슨 업무방해입니까? 하, 대가리가 멍청하면 방법이 없습니다. 어, 그냥 저는 어제도 봤지만요, 현재 이십사 시간 넘게 이재명 어, 지지자들, 이십사 시간 넘게 문재인 어, 친문파 극문 애들이 정치검찰 언론 플레이라는 이 상부에서 지시된 이런 실시간 검색을 가동하는 것 보고, 아, 이기기는 힘들겠다. 얘들 정도는 돼야지 실시간 검색을 올릴 수 있구나. 이런 약간 좀 좌절감이 좀 들었습니다. 아, 실검 올리는 게 쉽진 않구나. 적어도 몇만 명은 돼야 되겠구나. 이재명 지지다, 지지자들 뭐 채, 채빵을 하거나 어떤 모임을 하는데 몇백 명, 몇십 명 되는데, 어, 이거 갖고는 택도 없겠구나. 이런 약간 좌절감을 맛봤습니다. 순간적으로라도 단 일 분이라도 실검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워낙 그 업무방해니 뭐니 이런 개소리 하는 지지자들도 있고 해서 해가지고 아예 뭐 시도조차를 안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 하더라도 음, 결국 뭐 몇백 명, 몇십 명 이 정도 수준 갖고는 아, 택도 없다. 적어도 어, 십만 명은 넘어야지, 어, 한 몇만 명, 오만 명 정도는 돼야지만이 어, 실검이 어, 랭킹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통 뭐 추석, 추석 음식 이런 것은 대한민국 삼천만 명이, 삼천만 명이 궁금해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실검이 올라갈 수 있겠구나. 그렇다면 정치검찰 언론 플레이 이 실검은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해야지 올라갈 수 일 위를 할 수 있을까요? 압도적이어야지, 압도적으로 검색을 해야지, 압도적으로 키워드를 입력해야지 일 위가 될 수 있어요. 십 위도 아니야, 일 위야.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이걸 넣어야지 일 위가 될 수 있을까요? 당연히 머신, 어, 기계의 도움을 받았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하여튼 극문, 극문 세력들 지긋지긋하고 잔인한 놈들입니다. 음, 참으로 걱정입니다. 그래서 뭐 실시간 검색어를 이재명 도지사 응원 방법으로 해보는 게 뭐 업무방해냐? 아, 개소리 걱정하지 마. 어, 뭐 이게 업무방해. 하, 업무방해가 뭔지도 몰라. 업무방해는 조직적이고 위력을 통해서 거짓 위계를 통해서 어떤 포털업체 정상적인 업무방해, 여론 조성을 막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각자 개인이 자기 의사에 맞춰서 하겠다는 건데 뭐 모여갖고 집합시켜가지고 너희들 동시에 입력해라. 지시에 딱 내리면 지시에 따라서 어떤 조직체에 맞춰서 딱딱딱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에 맞춰서 각자가 여섯 시 삼십 분에, 여섯 시 삼십 분에 이재명 힘내라 또는 이재명 뭐 정치 뭐 뭐 뭐 이렇게. 제가 이걸 단어를 못 쓰는 이유가요, 바로 걸립니다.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유튜브 어, 최신님이 정한 그런 단어를 넣는다. 어, 그러면 아, 그게 업무 방해가 될까요? 아, 자, 좀 아는 척 좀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어, 그리고 방해 좀 하지 말아주세요. 어, 물론 걱정 때문에 그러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친문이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이재명 도지사도 뭐 조작이다 왜곡이다 걱정하는데 감히 이재명 지지자들이 그렇게 하면 쓰겠느냐. 아, 조카, 씨발.
그렇게 착하게 살아가지고는 이재명 못 지킨다니까요. 어, 뭐 정의를 지키고 하게 되면 뭐 어, 정상대로 하면 정상대로 이렇게 지지하고 그러면 이재명 도지사를 뭐 지켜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쉽, 쉽지 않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뭐 위법 탈법을 하자는 것도 아니지만 그나마 가용한 가능 한도 내에서는 해봐야 된다는 걸 말합니다. 어, 심지어 오프라인 집회에서도 우리가 뭐 법을 지키면서 오프라인 모임 집회를 한다고 하지만 얼마나 입법 탈법을 많이 저지릅니까? 어, 데시벨 그 소음 측정기에 우리가 뭐 스피커 올리고 꽹과리 치고 고함 지르고 그러면 그 소음 측정기를 단 한 번이라도 수십 번 중에 백 번 중에 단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경찰이 규정한 우리 집회 및 시위에서 시위 관련 법에서 규정한 소음 측정 기준을 우리가 이재명 우리가 이재명이다 팀이든 뭐든 단 한 번이라도 소음 측정 기준을 넘지 않을 것 같습니까? 넘어요. 그 불법이잖아. 위법이잖아. 이재명 지지자라는 사람들이 불법 탈법 저지르고 그래. 이거하고 똑같은 거야. 어. 그냥 하는 거야. 무슨 조직도 없고 무슨 뭐 체계적으로 하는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 겁을 먹고 있습니까? 어. 자, 저는 뭐 여러분들하고 상관없이 여섯 시 반이면 삼 개월 동안 한번 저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는 어, 그런 문장은 한번 그냥 영상 올릴 때마다 한번 고민을 해볼 건데, 어, 향후 어, 한 일주일 정도는 이재명 정치 뭐인 어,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일주일 정도 여섯 시 삼십 분에 저 개인 혼자서 한번 입력을 계속 한번 해볼 건데, 워낙 이 기계 머신이 도움 없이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워낙 이십사 시간 실시간 검색어 일 위가 뭡니까? 어, 정치검찰 언론 플레이 이십사 시간 이틀 동안 일 위야. 그냥 어, 기계 가동해놓고 어, 옆에서 고스톱 치고 있다 이 소리죠. 아, 참 걱정입니다. 어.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세 번째로 말씀드려볼 것은요, 조국 부인 정경심, 뭐, 동양대 교수죠. 어, 정경심 부인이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어, 형사 단계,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재판 단계에 관련해서, 어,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그 변호사를 누구를 선임하신지 아십니까? 예, 제가 여기 우측에 사진을 이렇게 띄워놓겠지만,